자, 요 놈도 볼게. 표는 정상인의 세 가지 호르몬 티에스에이치, 가, 나가 분비되는 내분비샘을 나타낸 것이래. 가와 나는 티록신과 티알에이치는 순서 없이 나타냈고 기역과 니은은 갑상샘과 뇌하수체 전엽을 나타냈대. 생각해봐. 내, 시, 내분비샘 시상하부에서 분비하는 건 누구니? 티알에이치지. 그렇다면 가가 티록신이 될 거야. 그럼 티록신을 분비하는 내분비샘은 어디? 갑상샘. 티에스에이치를 분비하는 데는 뇌하수체 전엽. 이거는 읽었는데 헷갈린 사람은 개념 공부 안 된 사람이야. 이건 변명의 여지가 없어. 공부하셔야 돼. 자, 그래서 기역. 동그라미 니은은 갑상샘이 맞고요. 니은, 동그라미 기역에 나의 표적세포가 있다. 티알에이치는 티에스에이치 방출 호르몬이야. 그치? 그래서 표적기관이 어디? 뇌하수체 전엽이잖아. 그러니까 기역에, 기역에 나의 표적세포가 있어야죠. 디귿. 혈중 티에스에이치의 농도가 증가하면 가의 분비가 촉진된다. 티에스에이치는 뭐야? 갑상샘 자극 호르몬. 갑상샘에 신호줘서 야 만들어 만들어 누굴? 티록신을. 따라서 가의 분비가 촉진이 되죠. 그리고 세 개 다 맞는 거야. 되니?